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꼭대기TV입니다. 우리 주민 여러분은 여기가 어딘지 아실 텐데요. 창신소통공작소의 테라스입니다.
네, 여기가 창신 3동인데요. 기막힌 view를 자랑하는 곳이기도 하죠.
맞아요. 여기 소통공작소 바로 밑에는 한밤 놀이터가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멋진 낙산 성곽길을 따라가시다 보면 서울타워가 보입니다. view가 참 멋있죠?
네, 너무 예뻐요. 여기가 창신 3동 주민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서울 시민분들도 여기 한 번씩 다 구경 오셔가지고 서울의 멋진 야경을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런 멋진 view를 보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하는데요.
네.
저녁 먹을 시간도 되었는데,
그래서 오늘 치킨을 준비한 것 같은데요.
네, 저희가 창신동의 멋진 view를 소개하는 콘텐츠를 한번 촬영해 보고 싶다 생각하면서 맛있는 먹방도 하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떤 치킨을 시킬까 고민하던 찰나에 종로종합사회복지관에서 치킨에 대해 일가견이 있으신 선생님께서 계시다고 해서 그분을 모시고 치킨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음.
자, 우리 저 뒤에서 떨고 계시는 윤한솔 선생님 모셔보겠습니다. 윤한솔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어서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종로종합사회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한솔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윤한솔 대리님이 치킨에 나름 일가견이 있으시다고 소문이 자자하시던데 치킨에 진심이신가 봐요. <laughs>
아, 네, 맞아요. 제가 몇 마리를 먹었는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다양한 브랜드랑 다양한 레시피의 치킨을 많이 접했다고 생각해요.
음. 그렇군요.
안 그래도 이번에 저희가 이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어떤 치킨을 시킬까, 치킨 종류 너무 많잖아요. 너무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 윤 선생님께서 많은 도움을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저희가 고민 없이 준비를 할 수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의 기분과 오늘의 무드에 맞춰서 지금 여기는 닭강정 준비했고요.
오, 어,
여기는 후라이드 치킨의 정석이죠. 비비땡. 네, 그리고 이쪽은 창신 이동에 저희가 시장 골목이 있어요.
그렇죠.
아, 네.
거기서 전기 통닭 구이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럼 너무 맛있겠네요. 치킨이 식기 전에 우리 한번 이야기 좀 나눠보면서 먹어볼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이거 먹을까? 음, 음. 뜨거. 너도 먹고 싶니? <laughs> 너 줄 수 없다. <laughs> 피디님도 같이 드세요. 맛있네요. 음. <laughs>
저도. 네. 혹시 이분 여기서 좀 닭가슴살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없어.
아, 아무도 안 계시군요. 제가 우리 신랑과 결혼한 이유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닭가슴살을 좋아해요.
신랑이?
예, 그래서 제가 또 신랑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죠.
아, 찐사랑 아닌가요?
네, <laughs> 닭가슴살 좋아해요, 저희 신랑은.
닭다리. 사실은 닭가슴살 좋아하는 거 아니고 찐사랑 아니었을까요?
아니. 저희 신랑은 닭가슴살 좋아하더라고요. 왜 좋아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입에 꽉 차는
음.
어,
그게 좋대요. 꽉 차는 뭔가 촉촉하지 뭔가 살이.
또 이 닭가슴살도 맛있는 거는 되게
오, 맞아요. 되게 촉촉한, 맞아요, 맞아요.
촉촉한 맛이 있어요.
예, 예. 그리고 저희 큰애는 치킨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프라이드를 좋아하는데 아무 후라이드 먹지 않아요. <laughs> 입맛이 또 까다로워서 어디에
그치.
음,
뭐는 어쩌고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저희도 한참 이 비땡만 먹다가 비비땡만 먹다가 식구가 많은 집이어서 좀 이제 저렴이로 바꿨어요.
음, 음, 음.
동네 상땡으로 바꿨어요.
제가
아,
<laughs>
삼강치킨. <laughs>
동네 또 맛집이 있나 봐요.
네.
거기가 저렴하면서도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아요, 매우.
네.
음,
이렇게 불금에 멋진 야경 보면서 치킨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오늘 불금인가요?
불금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뭐 맛있는 거 먹는 날이 불금이지 뭐 다른 날이 있나요?
불금은 너무 옛날 말 아닌가요? <laughs>
그러면 MZ세대 <laughs> 우리 경현애 리포터님이 이 신세대적, 응? 다시 붙여주세요.
아, 네, 죄송해요.
좋은 거.
<laughs> 오늘 이렇게 어떤 치킨을 먹을지 저희가 고민을 하는데 윤 선생님께서 명쾌하게 이렇게 해답을 주셔서 저 이렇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은 대충 몇 개 브랜드나 섭렵을 해보셨어요?
대충 세봤을 때 한 16개에서 한 17개 브랜드, 한 후라이드나 양념 제외하고 한 30개 정도의 메뉴를 먹어보지 않았을까라고
음. 음.
와.
생각합니다.
오. 그러면 그 치킨 브랜드마다 그 종류의 치킨들 맛을 다 구분하시는 거예요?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네, 깔아주시면 한번 구분해 보겠습니다.
아, 돈이 엄청 들겠는데요.
그건 다음 기회에. <laughs>
<laughs> 그러면 먹은 치킨 마릿수로 따진다면 몇 마리나 될까요?
제가 치킨을 먹기 시작한 때부터 다 센다고 하면은 정확하진 않지만 뭐 양계장 차려야 되지 않을까요?
양계장을 <laughs>
이렇게 <laughs> 과장해도 되는 건가?
닭들에게 애도를 표해야겠는데 이거.
어, 갑자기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laughs> 그렇지만 치킨은 맛있으니까.
네.
음.
요즘 올림픽 경기도 있었고, 축구도 있었고, 또 야구도 시즌이잖아요. 이게 스포츠 경기마다 먹는 치킨 종류도 혹시 다른가요?
저는 스포츠는 야구를 좋아해서 야구장을 이제 종종 가는데요.
음.
야구장에서 먹는 또 치킨이 또 엄청난 별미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야구장에서 노땡 치킨에 알싸한 마늘 치킨이라는 걸 처음 접했거든요.
음. 음.
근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어디 경기장이죠? <laughs> 어디 경기장이죠?
잠실도 가고요.
음.
사실 제가 응원하는 팀의 홈은 이제 고척이어 가지고
오.
아,
고척도 가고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알싸한 마늘치킨을 정말 좋아하기는 하지만 야구장에서의 메뉴로 추천해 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음. 아.
왜냐하면 소스를 꼭 찍어 먹어야 돼서 막 많이 흘리기도 하고 조금
음,
음.
불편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야구장에서는 자리도 좁기도 하고 응원도 해야
그쵸.
음.
하니까 뭐 흘리지 않는 뭐 깔끔한 순살 후라이드 치킨을
음,
음.
음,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렇군요.
음.
저도 혹시 아이들 데리고 야구 경기를 보러 갈 일이 있다면 참고해야겠네요.
그리고 축구를 집에서들 많이 보잖아요.
네,
축구 경기 볼 때 어떤 치킨을 응원하면서 먹으면 좋을까요?
축구도 제 생각에는 각자 좀 취향이 있기는 하겠지만 또 골 넣으면 또 얼싸안고 또 뛰어야 되잖아요.
네,
<laughs> 그쵸?
네.
그러면은 뼈 있는 치킨은 뼈 버리기도 너무
맞아요, 맞아요.
음.
귀찮고 그래서 아, 스포츠는 순살이 좋지 않을까.
네. 맞아요. 네, 네,
강정이든 뭐 순살 치킨이든 이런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오, 맞아요. 그렇네요. 뼈 버리기도 귀찮고 하니까 우리가 또 열정적으로 하려면 갑자기 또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던져버릴 수도 있으니까 <laughs> 그렇게 하는 게 좋겠네요.
아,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우리 윤한솔 대리님은 복지관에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우리 복지관에서 일한 지는 지금 5년 차 됐어요.
5년 차요?
네.
그래도 꽤 경력이 되셨네요. 그러면 우리 종로종합사회복지관에서 일하시면서 행복하시죠?
<laughs> 대답 없이 웃기만 하시네요. <laughs> 일하시다 보면 조금 힘들 때도 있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우울하실 때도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아, 아닙니다. 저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아, 그죠, 그죠. 당연히 행복하시죠. 그럼 사회복지사인데, 그 사회복지사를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저는 고등학생 때 좀 고민이 많았는데 어떤 일을 했을 때 좀 제가 가슴이 뛰고 열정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다가 아, 사회복지 봉사활동도 자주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사회복지 하면은 내가 좀 더 행복하게 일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네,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그러면 지금 종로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어떤 분야에서 일하고 계세요?
아, 저는 지금은 사례관리팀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사례관리팀은 이제 이 지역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지역 주민들을 이제 돕는 그리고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대단하시네. 진짜 꼭 필요한 일을 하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우리 지역을 보살피는 역할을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사회복지사라는 그게 아니라 그냥 우리 일을 하다 보면 한 번씩은 찾아오는 스트레스를 그때는 어떻게 해결하실까요?
아, 저는 역시 치킨으로 네, <laughs> 스트레스를 네, 풀고 있는데요.
<laughs> 역시, 역시. 네. 네.
대부분 좀 매운 치킨으로
음.
그쵸, 그쵸.
네, 네, 매운 치킨을 먹으면서 그날그날의 스트레스를 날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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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매운 치킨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중에 어떤 치킨이 가장 스트레스 풀기 좋을까요?
저는 자극적인 매운맛이 끌릴 때는 푸라땡의 악마 치킨.
네.
오.
그리고 깔끔한 매운맛이 먹고 싶을 때는 자땡 치킨의 불패 치킨. 그리고 그냥 나는 매운 게 먹고 싶다.
오.
그러면은 굽땡 치킨의 볼케이노를 좋아합니다.
아, 역시 전문가답게 그 매운맛에서 표현이 역시 다르네요. 네.
그러니까요. 역시 전문가다운 추천이었습니다.
근데 그럼 반대로 이제 좋은 일 있을 때 뭔가 일을 하다가 보람차거나 직장에서 좋은 일이 있었거나 월급을 받았다든지 이렇게 이런 일 있을 때는 뭐 어떤 치킨이 생각날까요?
저는 월급날에는 유난히 교땡 치킨의 레드콤보가 떠오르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이게 단짠의 매력도 있고, 그리고 비싸요.
음.
아, 그렇죠. 요즘 치킨 값이 많이 비싸졌죠?
네. 네.
특히나 그분이 비싸죠.
네.
<laughs>
네. 사실 쿠폰을 조금 더 주시면.
네.
<laughs> 할인 쿠폰. <laughs>
네.
혹시 입맛 없을 땐 어떤 치킨 드세요?
입맛 없을 때는 BH땡의 맛초킹이 맛있거든요. 왜냐면 달고 짜고
음.
음,
맵고가 다 있는데 그게 조화가 되게 잘 돼 있는 느낌이에요.
그렇군요.
근데 또 여기에 치즈볼을 항상 같이 시켜요. 그래서 BH땡의 치즈볼은 정말 치즈도 볼만도 시켜 먹을 만큼
음.
음,
정말 맛있어서 조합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도 한번 BH땡의 치즈볼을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laughs> 네. 그러면 혹시 어떤 치킨에 어떤 다른 음식을 같이 먹으면 시너지 효과가 나는지 한번 다른 조합을 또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치킨에 집중하는 스타일이라서 사실
네.
그쵸?
조합을 잘은 모르는데요.
음,
네.
많이 얘기 들어보니까 엽땡 떡볶이에
네.
음,
허니콤보라든지
네.
음,
아니면 양념이 많은 이제 치킨에 핫도그라든지 이런 조합들을 추천해 주기는 하더라고요.
음.
음.
저는 치킨에 밥이랑 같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
혹시 그 치밥 조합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근데 저는 사실 치밥을 즐겨 하지는 않아서
음. 아, 그러세요?
네.
사실 추천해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음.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새 좀 빠진 게 있어요.
어떤 치킨에 빠지셨어요?
그 핫땡 바베큐 치킨에 소금이랑 양념이랑 이게 있거든요.
음.
맵기도 정할 수가 있고요.
노.
생각보다 밥 반찬으로 너무 좋은 거예요.
음. <gasps> 오.
어.
그래서 이거를 원래 선호하진 않았는데 요새 좀 많이 먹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시군요.
정말 치킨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으시군요.
그러니까.
<laughs> 정말 대단하십니다.
그럼 한 달에 보통 몇 번을 치킨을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근데 아까 스트레스 얘기하셨는데 스트레스 많은 주에는
음.
네.
3번도 이제 시켜 먹고
음. 음.
오.
한 달로 치면은 한 세, 네 번? 근데 요새 좀 건강 생각해서 육류 비율을 조금 줄이기는 했어요.
그러면 순수 치킨만 드시나요? 그 우리나라에 있잖아요. 치맥까지 같이 드시나요? <laughs>
어, 같이 할 때도 있고요.
음. 그쵸?
콜라와 함께 마음을 달랠 때도 있습니다.
음. 네.
자, 오늘 이렇게 이야기 얘기해 보니까 치킨이 너무 많은데요. 혹시 오늘 보신 구독자 여러분 중에서 저희가 모르는 숨겨진 맛집 나만 알고 있는 치킨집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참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렇게 브랜드 치킨만 좀 알지 또 이렇게 각 곳곳에 숨어 있는 맛집들은 또 잘 모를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구독자님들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희도 한 번씩 이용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저도 더 많은 치킨들을 언급하고 싶었는데 시간 관계상 네, 다 하지 못한 부분이
그렇죠.
네, 맞아요.
아쉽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2탄 가는 겁니까, 대리님?
좋아요. <laughs>
언제든 초대만 해주신다면 열심히 준비해서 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피디님 들으셨죠?
네.
2탄 <laughs> 준비하셔야 됩니다.
짠.
2탄.
우리 멋진 야경을 보면서 치킨을 먹었는데요.
그렇죠.
어떠셨나요?
이렇게 좋은 view 앞에서 이렇게 맛있는 치킨을 이렇게 좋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유,
저도 행복했습니다.
저도 행복했습니다. 우리 너무 조신하게 먹느라 힘들었잖아요. 우리 얼른 촬영 마치고 와구와구 본 모습으로 먹어볼까요?
네. 네.
오! 지금까지 꼭대기TV 경현애
문영아 리포터.
윤한솔 사회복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빨리 먹자.
빨리 먹읍시다, 이제.